인트로 할 시간도 없습니다. 일 분에 딱 하나만 챙기자. 찐 한국사 임진석 강사입니다. 오늘 고려의 후삼국 통일에 대한 문제입니다. 준비하시고 풀어주세요.
Three, two, one.
정답은 틀린 지문입니다. 한번 볼게요. 죽인 이후, 이 부분이 이상합니다. 잘못된 이 지문 옳게 바꿔보겠습니다. 죽이기 이전, 이렇게 바꿔야 옳은 지문이 됩니다. 자, 그럼 풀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 이 사건 순서에 대해서 선후관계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였었어요. 궁예가 세웠었던 후고구려, 이 후고구려에서 왕건이 이인자로 떠오르게 된 계기가 바로 이제 왕건이 후백제의 배후인 나주지역, 금성이라고도 불린 이 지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궁예를 몰아내고 고려를 새로이 건국하게 됩니다. 자, 그로부터 얼마 뒤 후백제의 견훤은 신라로 쳐들어가서 경애왕, 신라 경애왕을 살해하게 되어 당시 신라 고려의 원군을 요청했는데요. 파견된 고려 원군과 후백제의 군대가 대구 지역에서 맞붙게 됩니다. 바로 공산전투예요. 이 전투에서는 후백제가 고려군을 그냥 아주 박살내요. 예, 초반부에는 후백제의 군사력이 우세했구나. 자, 그로부터 얼마 후 고려와 후백제군은 다시 맞붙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고려군이 승리를 거두게 돼요. 고려의 대세로 점점 점점 접어들게 되는구나. 후백제가 스스로 무너지네. 그 이후에 음, 견훤의 아들이었었던 신검의 반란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가 견훤의 투항을 받아들이게 되지요. 그리고 신라 경순왕이 이것을 보고서 야, 이거 대세는 고려구나. 고려에 항복해야겠. 신라를 통째로 고려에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고려군은요, 신검의 후백제군을 공격해서 멸망시키면서 후삼국을 통일하게 되는 이런 스토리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백제 견훤이 경애왕을 죽인 이후였냐? 선후관계를 보니까 음, 아니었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죽이기 이전, 이렇게 바꿔야 옳은 지문이었던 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공부하세요.